안녕하세요. 요번 추위 어떻게 별탈 없이들 잘 넘기셨나 모르겠어요. 저는 잘 넘어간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와서 한 바퀴 이렇게 도는데, 음, 어른아이, 얼어, 얼어 보이는 아이도 없는 것 같고, 초반에 제가 한 지난주 추위 때, 어, 에오니엄 종류를 바깥쪽에다 둬서 살짝 이파리가 얼었는데, 음, 안쪽에 다시 들여놓고 보니까 괜찮아요. 왜 아이들 스스로 또 회복하는 게 있잖아요. 회복을 잘해서 표 안 납니다. 그리고 이게 이 도 차이는 별로 없는 건지, 제가 작년에 하우스 평균 온, 이게 그 난방기구 온도를 맞출 때 오 도에다 맞췄었어요. 근데 어, 그때나 제가 이번 추위에는 삼 도에다 맞췄었는데 별 탈이 없는 거 보니까 삼 도나 오 도나 별 차이는 없나 봐요. 이제 뭐 금종류 아이들이나 이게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들은 조금 온도가 낮을 듯 싶지만, 저는 그냥 키우, 뭐 예쁘게 얼굴 쑥쑥 키워서 판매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쁘게 보는 거니까 온도가 한 이 도 정도 낮게 맞추는 거는 괜찮나 봐요. 물론 이제 적응이 잘 된 아이들은 더 좀 추위에도 이겨내는 게 적응이 돼서 이겨내기도 하지만, 우리 집은 제가 평균 한 많이 낮으면 오 도까지 맞추면 온도계는 한 일 도, 영 도 이랬었거든요, 작년에. 근데 삼 도에다 맞힌 요번 추위에도 일 도, 영 도예요. 영하로 떨어진 적은 없더라고요. 이 안에 온도가 이제 초반에 제가 난방기구 안 켤 때가 있었어요. 그때는 영하로 떨어진 게 있었어요. 마이너스 영 점 몇 도 이렇게. 근데 요번에 이제 난방기구를 지난주부터 돌렸죠. 많이 춥다고 하니까 낮에 온도도 마이너스로 떨어지면 저는 난방기구 돌립니다. 근데 뭐 삼 도로 맞춰놨는데도 영 도? 일 도 이래요. 좀 가까운 데는 일 점 몇 도, 먼 데는 뭐 영 점 몇 도 이래요. 마이너스 표시는 없어서 저는 그냥 올 겨울에는 계속 쭉 평균 온도, 아니 최하 낮은 온도 삼 도, 난방기구 돌아가는 그 온도를 삼 도에다 맞출까 봐요. 그냥 그래서 그냥 온도 안 고치고 저렇게 둘 거고요. 그리고 지금 <laughs> 요렇게 보이는 아이가, 요 두 아이는 성령입니다. 요 아이는 멀로예요.
이게 어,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분갈이 한 지 진짜 오래됐습니다. 이 아이들도 양분이 없으면 아이들이 크지를 않잖아요. 크지를 않아요. 크지 않고 색만 예쁘게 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이쁜 아이들 얼굴 보는 게 먼저니까 분갈이를 그렇게 자주 하는 편은 아닙니다. 근데 좀 지조 있게 <laughs> 하기로 했어요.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막 분갈이 하는 거, 영양흙 쓰는 거, 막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아우, 아이들을 이렇게 좀 예쁜 얼굴이 나오기가 힘들어요. 뭘로도 제가 이 잎장 떼어내는 거 보시면 알 거예요. 이 묵은 잎장. 엄청 이파리도 좀 잘 뭐 안 띄워주기도 안 띄워주지만 요렇게 놔둬도 아이들이 얼굴이 워낙 예뻐지니까 저는 그냥 분갈이도 안 하고 오래됐다고 해서 영양제도 안 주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판매하는 그, 그 판매 사장님들이 <laughs> 줘보라고 주시기는 아주 오래전부터 선물로 받기는 했어요. 묵은둥이들 영양제 좀 주라고. 근데 안 줍니다. <laughs> 안 주고 그냥 키웠어요. 그랬더니 야, 이거 보세요. 이 아이가 거의 이 아이랑 같은 시기에 아마 데리고 왔을 거예요. 근데 이 아이는 계속 분이 작아지는 거죠. 이 분에서만 이렇게 색깔 보시면 알 거예요. 굉장히 오래됐어요. 근데 제가 또 그 초록이들 키우시는 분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분갈이를 안 해주면 영양제라도 좀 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 결과물 올린 걸 봤는데 얼굴들도 크고 몸집이 좀 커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양제를 조금 줄까 봐요. 분갈이 한다기보다 얘는 좀 보려고 가져왔더니 목대가 이렇게 부러졌는데 옆에 뿌리를 내렸어요. <laughs> 옆에 이렇게 뿌리를 내려갖고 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좀, 와, 이거 보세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된 아이인데 버리고, 음, 여기다가 영양흙을, 영양흙이랑 뿌리 내려야 되니까 상토를 살짝 올려줄 거예요. 올려주고 요거 잡아서 넣어줘야죠. 요거 이렇게 넣어주고, 이렇게 하고 뿌리 내려야 되니까 지지대를, 지지대를 해줄까 합니다. 해주고 안 해주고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있으니까 그냥 좀 해줄까 해요. 이렇게, 이렇게 흔들리지 말라고 해줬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, 이게 뭐냐면요. 이렇게 멀로, 멀로 이 손질 좀 살짝 해주고요. 이렇게 하고 제가 요번에는 잔마사를 좀 넣었어요. 뿌리 쪽에다가 잔마사를. 어, 진짜 예쁘죠? 멀로입니다. 얘는 뿌리도 망가지지 않았어요. 목대도 잘 내려서 있고 멀로입니다. 어, 그리고 음, 지금 이렇게 보시는 아이가 얘도 멀로예요. 얘도 어, 봄부터 어, 십일월 거의 말까지 밖에 있던 아이입니다. 멀로. 그리고 이 아이는 성령이에요. 성령이라는 아이도 워낙 예뻐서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. 얘는 여름은 뭐 거의 계속 하우스 안에서 컸던 아이고요. 얘는 좀 맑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. 잎장도 좀. 근데 제가 얘하고 얘하고 좀 차이가 있어서 이게 이렇게 물이 안 드나 그랬더니 그건 아니고요. 이 아이 보니까 이렇게 빨갛게도 물이 듭니다. 엄청 엄청 점박이죠? 그리고 얘는 좀 더 맑게요, 잎장이. 성령은 제가 파는 걸 못 본 것 같아요. 근데 음, 엑스플랜트 들어가서 한번 봐야 되겠어요. 요즘은 얘가 얼마에 거래가 되는지. 성령도 어, 밖에다 놓고 컸을 때는, 올해는 제가 밖에다 못 내놨어요. 근데 작년에는 같이 내놨었거든요. 얘하고 비슷합니다. 이렇게 커요. 근데 올해는 얘는 안에다 놔뒀더니 얼굴이 조금 작아졌습니다. 거의 크기는 비슷하게 크는데 좀 작아요. 성령입니다. 예쁘죠? 맑게요. 이렇게 맑합니다. 얘도 맑아죠? 근데 멀로는 살짝 좀 맑은 게 좀 덜해요. 조금 탁하긴 한데 <laughs> 흙먼지가 살짝 있어요. <laughs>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좀 차이가 살짝 있는데 너무 이쁘죠?
아, 묵은둥이들을 살, 하나씩 둘씩 데려다가 묵은잎도 떼어주고 분갈이도 해주고 이러고 저는 겨울을 겨울을 날까 합니다. 여러분들도 아이들 잘 챙기시고요. 아, 요 아이가 더 이쁘네, 얼굴이. 성령입니다. <laughs> 다른 영상으로 저는 또 아이들 소개하면서 찾아뵐게요. 또 봬요. 감사합니다.